채널 Luxurious World, Luxurious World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매주 우아함과 혁신이 만나는 곳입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모델을 소개합니다. 바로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현대 에쿠스, 에쿼스 입니다. 이건 단순한 럭셔리 세단이 아닙니다. 힘, 품격, 그리고 정밀함의 상징이죠. 현대는 이번 모델로 플래그십의 의미를 완전히 새롭게 정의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아시겠지만 이 차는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외관 디자인입니다. 매끄럽고 대담하며 어느 각도에서 봐도 존재감이 느껴집니다. 에쿠스는 현대적인 한국 건축에서 영감을 받은 대형 그릴로 첫인상을 강렬하게 남깁니다. 정교한 패턴의 brushed 크롬 마감은 햇빛 아래에서 은은하게 빛나며 초슬림 엘이디 헤드램프는 차체와 완벽하게 어우러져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전면 범퍼는 낮고 넓게 자리잡아 우아하면서도 공격적인 자세를 연출하며 마치 도로 위를 미끄러지듯 달릴 준비가 된 듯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비율에서 오는 완벽한 균형미가 느껴집니다. 길고 부드러운 실루엣은 고급스러움을 한층 강조하죠. 창문 라인을 따라 이어지는 크롬 디테일은 럭셔리 세단의 정체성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Flush 도어 핸들은 부드럽게 돌출되며 frameless 도어는 묵직하면서도 정제된 소리로 닫힙니다. 이십일 인치 터빈 스타일의 대형 알로이 휠은 시각적인 아름다움과 고속 주행 시 안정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이 차의 디자인에는 절제된 자신감이 있습니다. 과시하지 않아도 그 자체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죠. 후면부 디자인도 완벽한 일체감을 유지합니다. 트렁크를 가로지르는 full wide 엘이디 라이트 바는 밤에도 확실한 존재감을 발산하며 미니멀하게 설계된 리어 범퍼는 숨겨진 머플러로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중앙에 자리 잡은 에쿼스 엠블럼은 현대가 진정한 프리미엄 브랜드로 성장했음을 상징합니다. 이 후면은 단순히 우아함을 넘어 도로 위에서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강렬한 품격을 자랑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봅시다. 진정한 감탄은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실내는 편안함과 장인정신이 어우러진 또 하나의 예술 작품입니다. 부드러운 나파 가죽이 모든 표면을 감싸고 정교한 스티치와 따뜻한 질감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듀얼 디스플레이 구조로 구성되어 있으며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곡선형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주행 모드나 분위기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는 ambient light는 고요하고 품격 있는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가죽으로 마감되어 부드럽고 알루미늄 포인트가 더해져 손끝에서부터 프리미엄 감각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뒷좌석은 그야말로 이동하는 일 등석이라 할만합니다. 전동 reclining, 마사지, 통풍 기능까지 완벽하게 갖추고 있으며 현대는 모든 탑승자가 왕족처럼 느낄 수 있도록 세심하게 설계했습니다. 센터 armrest에는 터치 디스플레이가 내장되어 좌석 조정, 온도 조절, 엔터테인먼트까지 모두 제어할 수 있습니다. 렉시콘, 렉시컨에서 개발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공연장 수준의 입체 음향을 제공하며 차 안을 조용하고 평온한 공간으로 만들어줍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에쿠스의 실내는 한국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기술과 평온함이 공존하는 진정한 품격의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보닛을 열고 이천이십육 기아 KX 크로스를 실제로 움직이게 만드는 핵심 powertrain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기아는 시장에 따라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하지만 가장 인기 있는 구성은 일 점 사 리터 터보 엔진과 부드러운 듀얼 클러치 변속기의 조합입니다. 이 구성은 반응성 좋은 가속력, 뛰어난 도심 주행 성능, 그리고 우수한 연비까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친환경적인 선택을 원하는 소비자들을 위해 마일드 하이브리드 옵션도 제공되며 보다 부드러운 정지 재시동과 향상된 연비를 제공하면서도 성능을 잃지 않습니다. 기아는 엔진과 변속기를 완벽하게 조율해 어떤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도심에서든 탁 트인 도로에서든 KX 크로스는 자신감 있는 주행을 보여줍니다. 도로 위에서의 KX 크로스는 가볍고 조작이 쉬우며 균형 잡힌 주행감을 전달합니다. 스티어링은 정확해 좁은 골목을 돌거나 주차할 때도 여유롭습니다. 서스펜션은 도로의 요철을 부드럽게 흡수해 이 급에서 기대 이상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고속에서도 안정감이 뛰어나고 향상된 차음 설계 덕분에 실내는 조용함을 유지합니다. 가속 반응은 빠르고 추월도 무리 없이 가능하며 변속기는 망설임 없이 부드럽게 단수를 바꿉니다. 하드코어 퍼포먼스 에스유브이는 아니지만 편안함, 효율성, 주행 자신감을 중시한 실사용 중심의 완벽한 밸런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운전자 성향에 맞춰 선택할 수 있는 주행 모드도 제공되는데 에코, 컴포트, 스포츠 모드를 통해 가속 반응과 스티어링 감각을 상황에 맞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이천이십육 기아 KX 크로스의 매력을 더욱 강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지역과 사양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 가격은 컴팩트 SUV 중에서도 비교적 합리적인 수준에서 시작합니다. 덕분에 일상 운전자, 젊은 가족, 그리고 최신 기능을 원하면서도 과한 비용을 원치 않는 소비자들에게 적합한 선택지가 됩니다. 기본 모델부터 엘이디 라이트, 디지털 계기판, 차선 유지 보조와 전방 충돌 방지 같은 스마트 안전 기능, 그리고 탄탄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상위 트림으로 올라가면 고급 소재, 더 큰 디스플레이, 향상된 오디오 시스템, 업그레이드된 휠, 그리고 고급 운전자 보조 시스템까지 제공되어 프리미엄 SUV 같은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경쟁 모델 대비 가격 경쟁력이 뛰어납니다. 성능, 효율, 기능, 그리고 빌드 퀄리티를 모두 고려하면 이천이십육 KX 크로스는 매우 뛰어난 가치를 제공합니다. 스타일리시하면서도 도심 주행에 적합하고 고속도로에서도 안정적이며 일상적인 실용성까지 갖춘 크로스오버를 찾는 소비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기아는 현대적인 디자인, 스마트한 기술, 효율적인 성능, 그리고 매력적인 가격이라는 간단하지만 강력한 공식을 그대로 적용했고 그 결과는 기대 이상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천이십육 년에 컴팩트 크로스오버 구매를 고민하고 있다면 KX 크로스는 반드시 체크해야 할 모델입니다. 스타일, 부드러운 주행, 탄탄한 기능성까지 모두 갖추고 있어 일상을 더 쉽고 안전하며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이 전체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Luxurious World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